안녕하세요. 해뜬TV입니다. 오늘은 광명역세권 탐방 마지막 시간으로 태영건설이 시공한 KTX 광명역 초초 역세권인 광명역 유플래닛데시앙 아파트에 나와봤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 512번지 1원이며 2019년 12월 광명 역세권 중에서 가장 나중에 준공한 최신축 3년차 주상복합 아파트이며 6개 동의 1500세대의 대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단지이며 용적률 482%, 건폐율은 21%입니다. 평면 타입은 36평, 43평, 44평 총 7개 타입의 대형 평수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하 4층에서 지상 49층의 초고층 아파트로 주차 대수는 세대당 1.34대이며 열병합, 지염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유플래닛 데시앙은 도로만 건너면 KTX 광명역을 도보 5, 6분 거리에 이용할 수 있으며 인근에 이케아, 코스트코, 롯데아울렛, 중앙대 광명병원, GIDC 광명역 등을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호재로는 단지 앞으로 신안산선과 월판선이 현재 공사 중으로 개통 시에는 또 한 번의 가치 상승이 예상되는 유플래닛 데시앙입니다. 유플래닛 데시앙 앞쪽으로 단지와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일렬로 뻗어있는 스트리트 상가와 어반브릭스의 모습인데요. 단지 상가라고 보기엔 어마어마한 규모에 놀랐습니다. 유플래닛 데시앙의 특징은 단순히 아파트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무실, 호텔, 판매시설 및 미디어 시설 등으로 구성된 다양한 대규모 복합단지가 어우러져 있는데요. 주거시설인 유플래닛 데시앙 양옆에는 업무용 빌딩 2개, 중앙에는 AK플라자와 테이크호텔, 그리고 단지 내 삼각형인 어반브릭스까지 단지 안에서 다 해결할 수 있는 편리한 상업시설과 생활 편의 주거공간이 자랑하며 특히 AK플라자에는 최근 아웃백도 입점해 있어 최고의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유플래닛 데시앙인데요. 이 복합개발의 상가들을 보면서 왜 이 단지가 광명역의 대표 단지인지를 알 수 있을 정도로 단지 내 상가라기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규모였습니다. 단지 내부 모습인데요. 일자로 쭉 뻗어있는 단지의 구성이 복잡하지 않은 느낌이었으며 상권 및 광명역으로의 접근성 등 살기에 정말 편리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중앙공원에 조형물들이 예쁘게 조성돼 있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보였으며 특이한 조형물 등 단지 안 조경에도 엄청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방음벽을 사이에 두고 왕복 8차선 도로인 오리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시끄럽지 않다는 느낌이었으며 방음벽 사이로 이케아의 모습도 보이네요. 49층의 위용은 마치 하늘과 맞닿아 있는 것처럼 엄청나게 높았습니다. KTX 광명역세권 유플래닛 데시앙, 정말 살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탐나는 아파트임에 분명해 보였습니다. 시세는 10억 2천에서 20억까지 형성돼 있으며 최근 10월 말 36평 실거래가가 9억 8천에 거래된 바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부동산 의사결정을 위한 더 좋은 정보들을 가져다 드릴 테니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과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